욕심쟁이 개. 배고픈 욕심쟁이 개가 길가에서 맛있어 보이는 고기 덩어리를 주웠어요.
멍, 멍, 멍! 야, 맛있겠다. 빨리 집으로 가지고 가서 혼자 먹어야지.
고기를 문 욕심쟁이 개는 꼬리를 흔들면서 집으로 가던 중 다리를 건너게 되었지요. 문득 아래를 내려다보니 냇물 속에도 역시 고기 덩어리를 입에 문 개가 있지 뭐예요.
응, 저 녀석이 내 거보다 더 큰 고기 덩어리를 물고 있잖아. 저 녀석에게 겁을 주어 저 고기도 내가 차지해야지.
욕심쟁이 개는 입을 크게 벌리고
멍! 멍!
하고 짖었던 거예요. 그 순간 물고 있던 고기는 냇물 속으로 풍덩 빠져 뽀그르르 가라앉아 버리는 게 아니겠어요? 또 한 마리의 개는 바로 물에 비친 자기의 모습이라는 걸 욕심쟁이 개는 몰랐던 거죠.